할렐루야. 어, 여기 커다란 거울이 있다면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금 여러분들의 얼굴이 어떤 모습인지. 어, 그 말은 어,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웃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네, 사실 지금 제가 지금 살짝 긴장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패드를 가지고 설교를 하는데 지금 패드가 작동을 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laughs> 이 패드가 지금 <laughs> 네, 작동을 안 하고 있네요. 또 만약에 작동을 안 하면 안 하는 줄로 알고 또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오늘까지 불꽃 축제가 이어집니다. 갔다 오셨나요? <laughs> 네. 어, 저는 포항에 온 지 시간이 꽤 되었는데 불꽃 축제를 직접 보러 간 적은 없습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저는 한 해가 형산강에서 하고 한 해가 여기 영일대에서 하고 이런 것도 사실 얼마 전에 알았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올해는, 예, 올해는 여기서 했는데 제가 항상 저희 처가에 가면 처가 삼 층 옥상에서 이렇게 보면 저 형산강에서 하면서 펑펑펑 터트려지는 것들은 봤습니다. 그럼 봤는데 어, 제 개인적으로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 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왜 그러시죠? <laughs> 그래서 맛집에 막 줄을 서서 먹어야 된다 그러면 어, 아유, 나는 조금 맛없어도 사람들 없는 곳에 가서 거기서 먹겠다 하는 개인적인 그런 마음들이 있죠. 그런데 어제 그 탁구대회를 준비하면서 상품을 좀 준비하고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차를 몰고 나가는데 깜짝 놀랐어요. 어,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저희 교회 주차장이 가득 찼어요. 그리고 제가 차를 나가, 몰고 나갔다가 들어오는데 이, 이 일대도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어렵게 어렵게 이제 들어와서 들어와서 어, 들어와서 이제 어, 막 하도 펑펑펑 거리길래 펑펑펑 거리길래 아이 뭔가 싶어서 이게 옥상에 올라가서 그 옥상에 올라가서 여기 종탑에서 보니까 목사님도 보셨었는데 아, 그 불빛 사이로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예쁘던데 그런 마음은 들었습니다. 아, 내년에는 여기서 안 하니까 네, 내후년에는 한 번쯤은 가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저께 이제 핸드폰을 보는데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영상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영상이 올라오는데 사회자 그 한 삼십 초 일 분 정도 제가 영상을 봤는데 이런 멘트를 하더라고요. 자기도 주차를 하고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오래 걸렸다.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주차를 하고 걸어오는데 너무너무 차도 많고 너무 불편하고 힘들었지만 폭죽이 터진 것들을 보면서 여러분 어떠세요? 즐겁지 않습니까? 보상되, 보상이 되지 않습니까? 라고 멘트를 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 또 뉴스를 보니까 돌아가는 길은 전쟁이었다 하더라고요. 네, 돌아가는 길은 전쟁이었대요. 여기 오늘 우리 선생님 이종욱 선생님 어디 계시죠? 남편분 우리 버스 운전을 하시는데 차가 안 움직여서 새벽 두 시 반에 퇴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전쟁이었어요. 어. 그, 그런 그 사회자의 그런 부분과 이런 부분을 보면서 똑같이 질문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교회 오시는 길은 어땠습니까? 교회 오는 이 발걸음은 어, 이, 가, 이 교회, 교회에 나오는 이 한 주간의 발걸음은 어떠셨습니까? 즐거움으로 오셨습니까? 기대함으로 오셨습니까? 아니면 고된 이 발걸음 겨우겨우 힘겹게 나오는 발걸음이었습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그 축제도 너무나 좋지만 힐링도 되지만 그 축제로는 비교할 수 없는 그 무언가, 그 축제로는 채워질 수 없는 우리들의 그 마음의 그 무언가, 비록 우리가 겨우겨우 나왔다 할지라도 어렵게 어렵게 피곤하고 쉬고 싶지만 그런 마음들 내려놓고 힘겹게 나왔다 할지라도 이렇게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할 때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만족해지고 충만해져서 돌아갈 때는 이런 고백을 다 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잘 왔다. 참 잘 왔다. 내가 이 예배 시간에 예배 드리기를 참 잘했다. 하나님 찬양하기를 너무너무 잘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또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일명 할렐루야 시편입니다. 할렐루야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를 끝이 납니다. 할렐루야를 끝이 납니다. 어, 또 특징이 있다면 표제가 없습니다. 이 말은 누가 지었는지 언제 지었는지 전혀 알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다만 짐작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성전을 재건하고 장차 다가올 그분으로 인한 영광의 미래, 그리고 여호와 안에서 누릴 승리, 영원한 승리, 그 승리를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마치 인생들아 보아라, 성도들아, 너희들아, 너희들은 하나님을 찬양해라. 너희가 찬양하는 하나님은, 너희가 찬양하는 그 예수님은 결국 승리를 주신다. 그러므로 지금 너희가 해야, 해야 하는 일은 성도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다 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그 이름을 찬양하는 자를 기뻐하신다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또 아름답게 하신다고 합니다. 영광 중에 즐거워하게 하시고, 이어서 두 날 가진 칼, 이건 무슨 의미냐면 전투에서 한 칼만 가지고도 이길 수 있지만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그 능력의 말씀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 능력의 말씀을 찬양할 때 주셔서 그 능력의 찬양으로 말미암아, 찬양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결박하고 있던 세상의 왕들을 무찔러 버리는 겁니다. 풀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겐, 그들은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영광이 누구에게 있다? 성도에게 있다. 그러니 너희는 어떻게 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찬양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할렐루야라는 말이 하나님을, 여호와를 찬양하라는 뜻이죠. 찬양하라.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라. 자, 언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가? 여러분, 언제, 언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까? 네. 좋은 일이 있을 때 찬양하죠. 네. 모든 문제가 해결하고 난 뒤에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때는 당연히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진정한 찬양은 어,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바울이 옥중에서, 그 차디찬 감옥에서 아무런 빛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지금 내 상황이 비록 찬양할 상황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내 상황이 이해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찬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진정한 찬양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그 어려운 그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진정한 고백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그때 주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당신의 그 영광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네. 성도가 찬양한다라고 했습니다. 어, 오늘 표현 중에 보면 유난히 눈에 띄는 게 성도로 갑니다. 성도. 일 절에도 나오고 오 절에도 성도가 나옵니다. 성도란 하시드, 거룩하다, 충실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성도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여호와께 충실하며 경건한 자들, 경건하려고 노력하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 아래 은혜 안에 있는 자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충실하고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자들이라는 것이죠. 조금 더 얘기하면 여러분, 우리는 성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성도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민수기 일 장에서 새벽기도 말씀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계수하다, 셈을 하다, 지명하여 불러주셨다 하셨습니다. 아무 공로 없는 우리들을, 아무 자격 없는 우리들을 십자가 그 사랑을 허락해 주셨고 그 은혜로 우리를 셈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백성입니다.
그분의 성도입니다. 성도. 그래서 우리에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의무가 있다라는 것이죠. 충성되고 경건하게 살아가야 할 그런 책임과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침상에서도 기쁨을 노래하라. 침상이 어떤 곳이냐면 쉬는 공간이죠. 나만 있을 수 있는 은밀한 곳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뭐 은밀하게 정도가 아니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들 때까지 밤중에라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찬양하는 자가 되어라. 그렇게 늘 주님을 찬양하며 찬양할 때, 그렇게 주님, 내가 언제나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나아갈 때 그 마음을 주님이 보시고, 주님이 그것을 보신다면, 아, 네가 정말 이 상황에서도 나를 찬양하는구나. 네가 세상적으로는 심판을 받고 징계를 받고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네가 나를 찬양하는구나. 이 모습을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라고 보시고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주님은 그 찬양을 분명히 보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찬양의 의무를 주시는 것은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숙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찬양을 해라. 이 의무를, 책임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가? 승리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할렐루야. 이 찬양을 하라. 이 찬양에 책임이 있다. 의무가 있다. 왜 찬양을 해야 되는가? 너희는 승리해야 된다. 이 찬양할 때 너희는 승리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찬양을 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찬양은 힘이 있습니다. 찬양은 마음이 평안해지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솟아나는 힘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찬양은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그것들을 채워지는 그런 힘이 되어진다라는 것이, 우리 내면을 채워준다라는 것이죠. 찬양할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우리의 영혼은 그분의 힘으로 충만해지고 또 충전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힘으로 충만해지면 우리 이렇게 고백할 수 있죠. 나 약해 있을 때라도, 나 부족할 때라도, 연약할 때라도 나는 일어나게 되고 걸어가게 되고 뛰게 되고 결국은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 중에서 어, 다윗을 보게 되면 그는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가 한 것이라곤 그 어려운 모든 순간들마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그 마음에 힘을 얻고 그 영이 충만해져서 그 힘들고 어려운 길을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의지해서 그 능력으로 걸어가게 되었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네.
그렇게 다윗이 어떻게 찬양을 계속할 수 있었을까? 힘들고 어려웠지만 딱 한 번이라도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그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하나님이 내게 말할 수 없는 승리를 허락해 주셨고 내가 그것을 은혜를 경험하게 되니 그 다음부터 다윗의 삶은 어땠을까요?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다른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찬양의 힘을 경험했는 것이죠. 찬양할 때 승리를 주셨으니 여전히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에게 다가오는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도 다른 길을 찾는 것이 아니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결국 내가 힘들 때 하나님을 찬양했더니 하나님이 나를 위로하시고 승리하게 하시, 승리하게 하시더라. 그렇게 우리는 찬양해야 되는데, 저는 오늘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그런 말씀 드렸어요. 어, 그렇게 찬양 소리가 가득하고 어, 찬미 소리가 가득하면 그 찬양할 때 무엇을 깨닫게 되는가? 하나님의 본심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고백하면 어, 우리도 어떤 일이 닥칠 때마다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아, 이때는 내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구나, 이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구나라고 깨닫고 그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게 될 때 그분이 주시는 그런 승리를 오늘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이것이 찬양의 힘이고 이것이 찬양을 해야 되는 의무고 이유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또 이어서 어, 말씀에도 찬양에도 어, 말씀에 보면 찬양에는 두 날 가진, 두 날 가진 칼, 힘이 있다라고 했었습니다. 영원한 승리를 준다라는 것이죠. 음, 지치지 않고 전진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는 것인데, 이게 누구에게 있는가? 찬양하는 성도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찬양하는 성도가 오늘 제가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우리 평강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찬양함에, 찬양함에 오늘 우리 찬양했잖아요. 그죠? 찬양함에 은혜로 얼굴이 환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함에 예수를 충만함에 우리 얼굴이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평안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이 넘치는 우리 평강교회, 그래서 감사가 넘치고 그리고 힘이 넘치고 그래서 승리하는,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